사월 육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치유받은 맹인이 자기가 고침받은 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고침받았다라고 유대인들에게 말하고, 유대인들은 이 치유받은 맹인을 출교해버리지 않습니까? 쫓아냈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예수님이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만나서 물어봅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물으면 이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냐, 예수가 메시아냐 라고 하는 이런 사실을 이제 가르치고 또, 어, 듣기 위한 이런 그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의 문이 열렸던 이 맹인은 믿고 싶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나의 구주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겠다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가 나를 보았고 지금 너와 말하는 그 사람이 바로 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주저하지 않고 주여 내가 믿나이다 라고 절합니다. 고침받은 맹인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경배하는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메시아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 믿어지도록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믿음이 구원을 얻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비밀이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는 거죠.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는 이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다라고 고백했을 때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천국 열쇠 주고 그리고 또 교회를 세우고 그 믿음 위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른 신앙의 고백 위에 우리의 신앙의 삶이 세워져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다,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예배도 드리고 찬송도 하고 삶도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주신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가면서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소경된 이 사람이 고침을 받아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경배하는 이런 모습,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 그와 같은 은혜 받았습니다. 육의 영적인 이런 그 소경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영의 눈이 띄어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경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셨으니 늘 감사하고 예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